그 <clears throat> 백운규 장관께 묻습니다. 이 신고리 오, 육 호기 사업은 분명히 참여정부 때 부지 매입을 한 사업으로 저는 한수원 자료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인정합니까?
김대중 정부 때 전체적인 부지 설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때는 그 어떠한 정치적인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 그,
다음.
장관님, 저, 자꾸 시간을 끌지 말고 매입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매입은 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수원의 그 한수원의 독자적 판단에서 매입을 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 어, 저, 자꾸 그 장관이 그런 답변을 할래요? 에? 조금 그한 거는 한수원이 알아서 했다고. 그럼 이거는 저, 땅 매입은 한수원이 자체적으로 알아서 하고 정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까?
제가
에? 여기가 국회요! 어떻게 국민들한테 그런 거짓말을 해요? 장관이 국회 앞에, 이 국민들 앞에 오늘 계속 거짓말을 해. 어떻게 아까 이 안전 문제하고 리스크 문제하고 국익에 도움되면은 원전 수출하겠다. 우리가 안전을 담보 못하는데 어떻게 수출합니까? 아까 또 신재생 에너지가 다섯 배, 열 배 일자리를 더, 마, 더 많이 만들어낸다. 다섯 배, 열 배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지난주에 태양광 현장, 풍력 현장 다 둘러봤어요. 지금 현장은 전혀 현장 감각도 없고 군대도 가지 않은 사람이 무슨 분단국가의 시대 정신을 얘기하고 고리 현장에 한 번도 가지 않은 사람이 나는 지금 육십사 년을 거기에서 산 사람이요. 어떻게 그런 얘기해요? 국민을 모독하고 거기에 분노하는 국민들이 지금 두 장관의, 어, 백 장관의 얘기를 듣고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지금 듣고 있다는 걸 아시죠? 왜 거짓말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한수원 사장에게 공문 보내는 거는 협조 공문은 보내고 땅 매입은 한수원이 알아서 하고 정부는 철저히 모르고 어떻게 노무현 정부에서 땅을 매입하고 추진했던 일을 이 정부에서 어떻게 뒤엎는단 말이에요. 이조 육천억을.
그런 얘기를 국회에서 조금도 부끄럽지 않게 얘기하고 용서할 수 있겠어요?
네, 이, 이채익.
얘기 한번 해봐요.
제가 답변 다시.
예, 뭐, 하실 말씀 있으면 답변하십시오.
어, 아무튼 이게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이, 김대중 정부 때 그 신고리 원자력 발전소 예정 구역 지정 고시가 있었고, 그다음에 노무현 정부에서는 어떠한 인허가가 없었고, 그리고 한수원에서, 예,
노무현 정부 때 왜 인허가가 없었어요?
자, 자, <laughs>
땅을 이백이십이억 원을 노무현 정부 때 신고리 오륙호기 땅을 매입했어요. 여기 지금 지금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산업부는 전혀 상관이 아니고 한수원이 알아서 했다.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 부정, 자기 당사를 어떻게 해요?
자, 이채익, 예, 저, 좀, 자, 정리하시고요. 장관 답변 계속하십시오.
그리고 어, 한수원의 부의 매지, 매입은 독자적으로 이루어졌고, 이명박 정부 때, 어, 사 차, 사 차,
한수원 땅이,
아, 자, 이 의원님.
사 차 절,
아,
이제 이채익 간사님.
한수원 땅이 어떻게 독자적으로 매입을 했어요?
그리고,
한수, 한수원이 허락을 했기 때문에, 그 산자부가 허락했기 때문에 땅을 구입했지.
아니, 저 이렇게 계속 회의를 혼자 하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간사님. 이거 왜 이러세요? 회의가 좀, 회의를 좀 정상 좀 해주십시오.
네.
그래서 답,
답변을 좀 듣고
왜, 왜, 왜
맞다. 예.
답변하시죠.
장관이 허위 답변을 해요?
자, 저, 이채익. 자, 저, 좀 진정하시고요.
예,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야 간에도 서로 존중하는 자세로 좀 우리가 현안 질의를 해야겠고, 또 우리 위원님들과 정부 측 간의 저 질의도 서로 품위를 잘 지키면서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마저 답변하시죠.
네. 그리고, 어, 이명박 정부 때 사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때 신고리 오, 육 호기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전기사업 허가되고 실시계획 승인 고시되고 건설 허가가 났습니다. 그게, 어, 그렇게 저희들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아, 저 이 의원님, 더 하실 거 있으면 추가 질의 떼세요.
자,
예, 추가 질의 떼시고, 예.
자, 잠깐만요. 노무현 정부 때 신고리 일, 이 호기, 신을성 삼, 사 호기가 승인되고, 신고리 일, 이 호기, 신을성 일, 이 호기가 건설 허가됐습니다.
아, 회의 더 못하겠어요. 저, 자, 퇴장하시고, 저 위원장님, 정해주세요.
자,
예?
위원장님, 정해주세요. 정해부터 좀 해주세요.
왜, 왜, 왜 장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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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니, 정해주세요.
허위 답변을 해요?
잠깐만요.
어, 위원장님, 정해주세요, 빨리.
저 지금 마이크 꺼져 있지?
일단 정해주십시오.
자, 이 의원님.
위원장님, 정해주시고, 간사님 협조하시고, 아니, 저 퇴장하겠습니다.
자, 좀 저기 계시오. 자, 아니, 지금 저, 주질의 마지막으로 정우택 의원이 오셨기 때문에, 자, 자, 우리 저,
저는 퇴장할 테니까, 저 이것까지 회의, 그, 끝내. 이게 회의가, 이걸 정상적으로 회의가 진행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아니, 제가 분명히 저, 저, 우리 위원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지금 장관이 허위 답변하는 것을 여당 의원들이 용인하는 거예요?
허위 답변이라니요. 사실관계 분명히 얘기하는 건데, 이천팔 년 사 차 전력수급계획 때 결정된 거 아니에요.
땅 부지 매입을 노무현 정부 때 했습니다.
자, 위원님.
그 몇 번 우리가 얘기했습니까?
여기에 땅 매입 현황입니다. 예? 노무현 정부 때 땅을 이백이십이억 원씩 땅을 매입을 했습니다.
자, 자, 좀 들으십시오.
자, 아, 일단, 일단 정리해 주세요.
지금 저, 아니, 자,
위원장, 위원장님, 일단 정리해 주시죠.
한수원이 홍 의원님 제가 그런 말씀하지
나가세요.
자, 의원님.
마세요.
일단 정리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는 지금 저, 저 새로 취임한 장관을 상대로 업무보고를 받고 현안 질의를 하는
아니, 이렇게 일방적으로.
아니 제가 어딘데 장관이 거짓말
것이지, 우리
위원장님,
답변하고, 예?
여야 간에 지금 다툼의 현장을 보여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혼자 그 한 분이 이렇게 회의를 자주지하는 것이 안 됩니다.
예, 예.
일단 정리해 주십시오.
자, 아니, 그래서요. 아니, 마지막에 지금 주질이 마지막 한 분 남았기 때문에 정우택 의원님 마지막 질의를 하고 잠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까지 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저는 시간을 잘 지키겠습니다.
네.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혀 상관이 아니고 한수원이 알아서 했다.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 부정, 자기 단체는 어떻게 해요?
자, 이채익 의원님, 예, 저, 좀, 자, 정리하시고요. 장관 답변 계속 하십시오.
그리고 어, 한수원의 부의 매지 매입은 독자적으로 이루어졌고 이명박 정부 때 어, 사 차, 사 차,
한수원 땅이,
아, 자, 이 의원님.
사 차 절
이제 이채익 간사님.
한수원 땅이 어떻게 독자적으로 매입을 했어요?
그리고
한수, 한수원이 허락을 했기 때문에, 그 산자부가 허락했기 때문에 땅을 구입했지.
아니, 저 이렇게 계속 회의를 혼자 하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간사님. 이거 왜 이러세요? 회의가 좀, 회의를 좀 정상 좀 해주십시오.
네.
그래서 답,
답변을
왜, 왜,
맞다.
좀 듣고
왜
예.
답변하십시오.
장관이 허위 답변을 해요?
자, 저, 이채익 의원님. 자, 저, 좀 진정하시고요.
예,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야 간에도 서로 존중하는 자세로 좀 우리가 현안 질의를 해야겠고, 또 우리 위원님들과 정부 측 간의 저 질의도 서로 품위를 잘 지키면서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마저 답변하시죠.
네. 그리고 어, 이명박 정부 때 사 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 때 신고리 기, 오, 육 호기가
지금 여러분들이 한수원 사장에게 공문 보내는 거는 협조 공문은 보내고, 땅 매입은 한수원이 알아서 하고 정부는 철저히 모르고, 어떻게 노무현 정부에서 땅을 매입하고 추진했던 일을 이 정부에서 어떻게 뒤엎는단 말이에요. 이조 육천억을. 그런 얘기를 국회에서 조금도 부끄럽지 않게 얘기하고 용서할 수 있겠어요?
네, 이, 이채익 의원님.
얘기 한번 해봐요.
제가 답변 다시.
예, 뭐 하실 말씀 있으면 답변하십시오.
어, 아무튼 이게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이, 김대중 정부 때 그 신고리 원자력 발전소 예정 구역 지정 고시가 있었고, 그다음에 노무현 정부에서는 어떠한 인허가가 없었고, 그리고 한수원에서, 예,
노무현 정부 때 왜 인허가가 없었어요?
자, 자, <laughs>
땅을 이백이십이억 원을 노무현 정부 때 신고리 오륙호기 땅을 매입했어요. 여기 지금 예, 예, 지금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산업부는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전기사업 허가되고 실시계획 승인 고시되고 건설 허가가 났습니다. 그게 어, 그렇게 저희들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아니, 자,
아, 저 이 의원님, 더 하실 거 있으면 추가 질의 떼세요. 예, 추가 질의 떼시고, 예.
자, 잠깐만요. 노무현 정부 때 신고리 일, 이 호기 신월성 삼, 사 호기가 승인되고 신고리 일, 이 호기 신월성 일, 이 호기가 건설 허가됐습니다.
아, 회의 더 못하겠어요. 자, 자, 퇴장하시고, 자, 위원장님, 정해주세요.
자,
예?
위원장님, 정해주세요. 정해부터 좀 해주세요.
왜, 왜, 왜 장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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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정해주세요.
허위답변해?
잠깐만요.
어, 위원장님, 정해주세요, 빨리.
저 지금 마이크 꺼져 있지?
일단 정해주십시오.
자, 이 의원님.
위원장님, 정해주시고, 간단하게 확인하시고, 아니, 저 퇴장하겠습니다.
자, 좀 저기 계시오. 자, 아니, 지금 저, 주질의 마지막으로 정우택 의원이 오셨기 때문에, 자, 자, 우리 저,
저는 퇴장할 테니까, 저 이것까지 회의, 그, 끝내. 이게 회의가, 이게 정상적인 회의가 진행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아니, 제가 분명히 저, 저, 우리 위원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지금 장관이 허위 답변하는 것을 여당 의원들이 용인하는 거예요?
허위 답변이라니요. 사실관계 분명히 얘기하는 건데 이천팔 년 사 차 전력수립계획 때 결정된 거 아니에요?
땅 부지 매입을 노무현 정부 때 했습니다.
자, 이 의원님.
그 몇 번 우리가 얘기했습니까?
여기에 땅 매입 현황입니다. 예? 노무현 정부 때 땅을 이백이십이억. 그, <clears throat> 백운규 장관께 묻습니다. 이 신고리 오, 육 호기 사업은 분명히 참여 정부 때 부지 매입을 한 사업으로 저는 한수원 자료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인정합니까?
김대중 정부 때 전체적인 부지 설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때는 그 어떠한 정치적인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 그,
다음.
장관님, 저, 자꾸 시간을 끌지 말고 매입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매입은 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수원의 그 한수원의 독자적 판단에서 매입을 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 어, 저, 자꾸 그 장관이 그런 답변을 할래요? 에? 조금 그한 거는 한수원이 알아서 했다고. 그럼 이거는 저, 땅 매입은 한수원이 자체적으로 알아서 하고 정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까?
제가
에? 여기가 국회요! 어떻게 국민들한테 그런 거짓말을 해요? 장관이 국회 앞에, 국민들 앞에 오늘 계속 거짓말을 해. 어떻게 아까 이 안전 문제하고 리스크 문제하고 국익에 도움되면은 원전 수출하겠다. 우리가 안전을 담보 못하는데 어떻게 수출합니까? 아까 또 신재생 에너지가 다섯 배, 열 배 일자리를 더, 마, 더 많이 만들어낸다. 다섯 배, 열 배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지난주에 태양광 현장, 풍력 현장 다 둘러봤어요.
지금 현 장관은 전혀 현장 감각도 없고 군대도 가지 않은 사람이 무슨 분단국가의 시대 정신을 얘기하고 고리 현장에 한 번도 가지 않은 사람이,
답변 시간에서 칠 분 삼 분 시간에 답변 시간.
나는 지금 육십사 년을 거기에서 산 사람이요. 어떻게 그런 얘기해요? 국민을 모독하고 거기에 분노하는 국민들이 지금 주 장관의, 어, 백 장관의 얘기를 듣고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지금 듣고 있다는 걸 아시죠? 왜 거짓말해요?